아, 연변 파워. 자, 프로 사우님이시죠. 예. 이분이 좌원왕을 두시는 사우님이십니다. 좌원왕을, 예, 막아 나가고 멘포하고요. 아, 노곡 참외님, 박진규님 어서 오십시오. 자, 여기를 열었는데 일단 같이 나가보죠. 어, 이렇게요. 일단 진출. 술 마시는 분님 어서 오십시오. 여기를 올리고 어떻게, 아, 여기 마가 먼저 나왔네요. 자, 당기면서 양득을 하겠다. 그리고 자대를 하겠다. 이 차가 여기 나왔기 때문에 이쪽을 좀, 네, 공략을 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음, 일단 때리고 가겠습니다. 취했을 때 당기겠다 그거죠. 그러면 취하고 이 병을 위협한다. 당겼을 때 이 차가 이쪽으로 오면서 이쪽 공략을 좀 하겠다 그거죠. 지금 기포가 안 된 상태라 지금 이쪽이 좀, 예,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차는 취할 거고. 자, 여기서 포를 쫓느냐, 포를 좀 막아 나오겠죠. 차라리 이렇게 올게요. 예, 이렇게 와가지고 장군을 치러 갑니다.
푸푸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아, 그분님, 네. 후원 감사합니다. 일단 장군을 쳐보고 안궁을 하고 이렇게 온다면 하나는 취할 수 있지 않을까. 여기는 아직은 들어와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일단 때려. 안궁을 시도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후원 감사합니다. 이 자리로 오겠다는 거죠? 여기라면 기포를 할 겁니다. 예. 요렇게 올 수 있죠? 이거는 지금 포를 넘기겠다는 그런 뜻 같은데, 이거는 기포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 차가 좀 위험해 보이기도 해요. 지금 차가 좀 위험해 보이기도 합니다. 차가 좀 위험해 보이기도 하는데 원앙마 형태가 됐네요. 이제는. 네, 원앙마 형태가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 차가 이렇게 들어간다면 이 차가 지금 부동이 되어 있어요. 부동이 되어 있는데 과연 그 차가 죽을까, 그것도 지금 고민이죠. 네, 지금 저는 포로 여기를 때리는 장기도 있기는 해요. 포가 넘어갔다가 일단 나가보죠. 차가 과연 죽느냐 사느냐 그건데요.
음, 일단 안궁하고 천천히 갈게요. 가보죠. 말을 쫓는다. 말을 쫓는다. 그 차가 거기서 참 위험하거든요. 일단 말을 쫓으면서 어, 이렇게 왔어요. 여기가 죽으니까 그렇게 왔는데 차가 일단 뚫어줘, 여기를. 예, 이런 자리 뚫어올게요. 지금은 오절, 오절 사병. 예, 그러니 결국은 병 하나가 더 많아요. 병 하나가 더 많고, 이게 위험한 자리가 되나요? 한 자리밖에 없죠? 마가 다시 나오겠다. 다시 쫓으면 마가 들어간다. 다시 오고. 야, 뭐 좀, 네. 아, 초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귓마로 시작해서 원앙마가 됐네요. 지금 귓마로 시작해서 원앙마 형태가 됐네요. 야, 이거는 야, 더 괴롭혀야 되나? 차대를 해야 되나? 아, 깔끔하게 차대하고 갑시다. 차대를 하고. 차대를 안 할 수가 없죠, 상대가. 예, 병이 죽으니까요. 차대를 했습니다. 야, 이거는 이제는 더 조각으로 가야 된다는 건데. <clears throat> 이 포가 굳이 여기서 지금 먼저 들어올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이 마가 나와서, 어, 이런 식으로 포로 양방을 때리기는 좀 그렇죠. 예, 포로 양방을 때리긴 좀 그렇고, 때리면 이렇게 때리면 그런 의미가 없고 그냥 포가 들어오는 게 좋아 보이네. 들어오고 기포를 하고, 포로 말을 때리면 그냥 병으로 때리고. 영 점 오, 예, 영 점 오죠. 영 점 오. 졸 하나가 더 많아요. 졸 하나가. 야, 여기는 때리고 뭐 이렇게 때리고 한 것 같은데, 기포를 먼저 한다면 이 공쪽을 좀, 예, 이렇게 되죠. 그렇다면 여기서는 먼저 때릴 필요가 없고, 예, 일단 사 올리고, 상이 나중에 이런 자리 들어갈 수 있는데, 자, 한번 또 올릴게요. 어떻게 이 상기는 이끌어 가야 되냐. 포로 여기, 야, 그러네. 포로 쫓네요, 바로. 그럼 요 자리가 아주 뭐 기가 막힌 자리긴 한데, 수비에는 이 자리가 아주 뭐 최고 자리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상대가 지금 둘 거 없다는 걸, 예, 둘 거 없다는 거죠. 둘 거 없다는 건데, 이거는 어떻게 때려 나가야 되냐. 한번 더 나가보죠. 또 오나.
야, 그냥 요 졸 하나가 더 많은데 어떻게 이 졸을 이용해 가지고 이, 예, 대국의 승리를 이끌 것인가?
십 초 남았습니다.
아, 나왔네요, 마가. 음, 마 쫓고 상 쫓고 상 들어가라. 급하지 않아요. 먼저 때릴 필요가 없습니다. 하, 이거 봐. 야, 이걸 때려달라 이거네. 묘수를 내야 되는데, 묘수를. 야, 이거 어떻게 묘수를 내냐. 일단 제 생각에는 마가 좀 진출을 해야만이 좀 뭔가 수가 날 것 같아서 일단 들어갔어요.
십 초 남았습니다.
마가 좀 진출을 해야 뭔가 생길 것 같아요. 아이, 모르겠다. 때려! 일단 공격. 일단 공격. 여기 때린 이유는 이렇게 때렸을 때 마가 이렇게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요 마장훈을 쳐서 상을 취해보겠다. 그러면 병을 당긴 다음에 포장훈을 치고 이 마병을 때리겠다는 거죠. 포로, 예, 조각장기에서 포로 마병을 때릴 때는 아주 이게, 어, 유리하다고 봐야죠. 포로 마병을 때리면 아주 성공적이다. 여기를 이렇게 때렸나? 포가 지금 갈 곳은 없는데 점수 계산이 어떻게 되지 이거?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상이 들어가서 포를 쫓는다면 포가 이런 자리로 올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일단 들어와 쫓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십 초 남았습니다.
요 소리 걸리긴 했어요. 소리 걸리는데 제가 생각에는 포가 이렇게 올 것 같은데 여기로 올 것 같죠. 그러면 마로 포를 취하고 취했을 때 포로 상, 마를 취하고 마가 들어가서 포, 병, 병, 삼빵을 걸 수 있는데요. 그렇게 가는 게 맞는가 싶어요 지금.
제 생각에 포는 안 죽일 거래요. 예, 포는 안 죽일 것 같아요. 어, 이걸 죽이나요? 이게 왜냐면 이걸 취해도 못 취합니다. 이게 마가 걸렸기 때문에 포를 안 취할 수가 없죠. 근데 여기서 하나 걸렸어요. 포가 넘어오면 그냥 포를 취할 거예요. 아까 포를 취하고 취한 다음에 포로 말을 취하고 마가 나가서 삼빵을 걸려고 했거든요. 여기를 왔는데, 예, 이거는 뭐 진출해주면 되고, 이 상이 살아오느냐 마느냐인데 지금 상을 못 취하죠. 이 마가 걸렸기 때문에. 당겨서 취하고, 예, 여기를 취할 수 있는데 당겨 취하고 여기를 취하면 또 사를 때리기 때문에 그것도 안 됩니다. 아, 이걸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나오네요. 취하고 상을 취하고 싶은데 여기 또 사가 죽는다고 했어요. 요, 요렇게 취하기 때문에 아, 지금 점수 차가 지금 팔 점 오로 벌어졌죠. 팔 점 오로. 지금은 양마 양마 포가 하나 더 많다고 봐야죠. 예, 한 포가요. 아, 예, 여기서 기권하시네요. 아, 예, 잘 넣었습니다. 조각에서 마지막에 좀, 예, 상대가 수읽기 미스가 난 것 같아요. 예, 아주 잘 넣었습니다. 예.